안녕하세요. 농부아빠TV 배미와커피 농장 이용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예초기를 갖고 나왔습니다. 이제 한참 풀이 막 쑥쑥 올라오고 있죠. 이제 슬슬 이제 예초기를 들고 뭐 논밭을 누비면서 풀을 깎아야 되는 시기가 됐습니다. 저도 상당히 풀을 많이 깎아요. 이쯤부터 시작해서 거의 뭐 한 시월 요때까지 <laughs> 진짜 풀을 좀 많이 깎긴 깎아요. 저는 이제 칼날을 쓰거든요. 저희 지역은 특히 이제 저희 농장 같은 경우에는 돌이 별로 없습니다. 예, 거의 다 황토라 솔직히 돌을 찾는 게 더 힘들어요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요런 칼날을 가지고 예초기를 돌려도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그리고 더 잘 잘립니다. 사실 이게, 이게 제일 잘 잘려요. 제가 봤을 때도. 그렇지 않고 이제 돌이 많은 요런 지역이시다 싶으면은 사실 요건 좀 위험합니다. 돌이 많이 튀거든요. 그래서 그런 데는 요거 말고 이제 플라스틱 라인으로 된 그런 예초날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요. 근데 요거가 됐든 뭐 그런 게 됐든 <clears throat> 예초기를 돌리다 보면 항상 이제 불편한 점이 바로 요 부분에 이제 풀이 감기는 거거든요. 아무래도 지금은 풀 자체가 이제 한참 쑥쑥 올라오는 시기라 연하기 때문에 풀이 감기는 건 덜 하긴 합니다. 근데 어쨌든 풀이 여기 자주 감겨요. 그래서 예초기를 이렇게 돌리다가 풀이 감기면 이게 멈춰버리니까 요거를 이렇게 딱 몸쪽으로 끌어당겨서 손으로 여기 있는 풀을 빼기도 하고 하는데, 사실 요건 조금 위험합니다. 예초대를 끌어당겼을 때는 갑자기 이제 알피엠이 확 높아지는 경우가 있어요. 일단 멈췄는데도 불구하고 예초대를 이렇게 짊어진 상태에서 요걸 딱 당겼는데 얘가 횡 하고 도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풀이 감겼을 때는 꼭 이제 예초기를 내려놓고 이제 시동을 끄고 요 풀을 풀어주는 게 이제 제일 안전하죠. 근데 사실 요렇게까지는 하기 힘들어요. 그냥 맨 상태에서 알피엠 일단 최대로 줄여놓고 최대한 요걸 봐가면서 <laughs> 이게 돌지 않는지를 확인해 가면서 여기에 있는 풀을 빼내곤 합니다. 그래서 예초기를 돌릴 때 풀이 안, 가, 안 감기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, 자, 이렇게 풀이 이렇게 나 있다 치셨을 때 예초날 있죠? 그러면 딱 이 축이 되는 바깥쪽만 이제 풀을 쓸어 주면은 사실 풀은 거의 안 감깁니다.
때로는 이제 여기까지 풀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예초날을 이렇게 뒤밀었을 때 사실 이쪽에서 이제 풀이 감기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풀을 요쪽 요 부분만 사용해서 이제 풀을 깎고 이제 작업을 진행하게 되면은 사실 거의 안 감깁니다. 근데 이게 쉽진 않죠. 매번 똑같이 할 수도 없고 뭐 기계가 아닌 이상. 어쨌든 그러다 보면 이제 여기에 풀이 자주 감겨요. 근데 요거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있더라고요. 사실 알기는 작년에 알았습니다. 근데 제가 사용은 해보지 않았거든요. 요거를 사보진 않아 가지고. 그래서 제가 올해는 요걸 한번 준비해 봤어요. 자, 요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. 뭐, 뭐 또 이제 예초 날같이 보이죠? 근데 상당히 얇아요. 얇죠. 그래서 요거 단독으로만 갖고는 풀을 깎는 게 아니고, 자, 요거를 예초기가 있으면은, 자, 요걸 풀고 여기다 이게 딱 끼게 되는 겁니다. 근데 보시면은, 자, 요것도 이제 방향이 있어요. 아, 이거 좀 무-, 민망하게도 요거는 일본 거긴 한데 어쨌든 저렴한 거니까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화살표로 이제 진행 방향이 나와 있죠. 예초날은 반시계 방향으로 돕니다. 요 방향으로 예초날은 돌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보고 이제 맞춰 주시면 되고, 여기 보니까 이제 진행 방향으로 이제 회전하는 방향으로 싹 이제 날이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칼날 같이 이렇게 여기 이쪽에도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이제 칼날 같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아주 간단한 거예요. 이걸 위에다 딱 끼고 돌리게 되면은 풀은 요걸로 잘리겠지만 이 감기게 되는 그런 풀들을 얘가 이제 잘라 주는 겁니다. 한마디로. 그러니까 가운데서도 한 번 더 커팅을 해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요게 이제 풀이 안 감기게 되는 거예요. 이론적으로는 네, 풀이 안 감기는 게 맞습니다. 오, 아주 생각 잘하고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걸 한번 써보려고 하고 있고요. 일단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예초 작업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서 아직은 풀이 연해서 뭐 그렇게 감기진 않겠지만 하여튼 요거를 껴가지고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작업을 해 보고 나서 이제 오, 요게 뭐 괜찮은지 어떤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근데 사실 요거는 가을쯤 돼서 풀이 좀 억세졌을 때 그때 이제 진가를, 진가를 발휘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한번 껴보겠습니다. 어떻게 끼는지도 이제 보여드리고요. 자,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, 요건 좀 디테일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뭐 잘 아시는 분은 살짝 살짝 건너뛰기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고, 이 너트는 보통 이제 일반적인 거랑 반대 방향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너트는 딱 하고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잠기게 돼 있죠. 근데 얘는 반대 방향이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풀리게 됩니다. 이렇게 풀리게 돼요. 그래서 풀 때 이게 잘 안 풀리는, 같이 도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이 위쪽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고 이렇게 돌리면은 잘 풀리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어주고요. 자, 그럼 여기 이렇게 여기 너트 있죠, 너트. 자, 요거 하나 빠지고, 그 다음에 요런 거 갖다 하나 빠지고, 자, 이제 날이 나옵니다. 날. 요거는 커버가 있고요. 커버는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, 자, 요렇게 보면은 이게 회전 방향을 잘 보시고 하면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글자가 이제 위로 올라오게 되면 돼요. 이렇게 딱 껴주고, 그 다음에 이 예초날을 딱 얹어 주고요. 이게 원, 원체 얇기 때문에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. 여기 끼는데. 그 다음 반대로, 자, 요거 잡아주는 거 끼고, 그 다음에 요거 놓고, 여기를 딱 손으로 잡아준 다음에, 자, 이제 너트는 반시계 방향, 아까랑 반대로 하면 이제 잠기게 되는 게 되겠죠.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딱 잠겼다 싶을 때, 네, 여기 날을 잡고 이렇게 꽉 한번 딱, 딱, 딱 조여 주시면은, 자, 예초날은 이렇게 장착이 끝납니다. 음. 의외로 이 부분 때문에 깊숙이 집어넣고 풀을 깎아도 어, 감기지 않고 오히려 작업 속도도 향상이 될 것 같아요. 요거 때문에 안쪽까지 이제 한 번이 더 잘리겠죠. 어, 이게 괜찮을 것 같은데, 일단 생각으로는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가볍고 얇기 때문에 무게도 얼마 안 나가고, 대신 아무래도 내구성은 조금 떨어지겠네요. 음. 자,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. 자, 그럼 예초 한번 가볼게요. 이 <clears throat> 아, 지금 제가 무엇을 하는가, 또 이거 예초기 돌리는 거 찍으려니까 어쩌겠어요. 혼자서 찍, 혼자서 찍고 하려면 또 양손이 예초를 해야 되려면 양손이 자유로워야 되는데 카메라를 들고 찍을 수도 없고 힘들죠. 그래서 <laughs> 아, 이거 웃길 것 같은데 이거 하면. 아, 몰라. 에이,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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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<clears throat> 네, 요건 트럭에서 갖고 온, 네, 고탄력바. <laughs> 자, 이렇게 하고 지금 요 스마트폰을 여기다 딱 달아주면은 음, 좋아 좋아. 예, 찍으면서 예초기 사.
어, 무거워. 무겁네. 머리도 아프고 일단 조금 찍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야, 머리. 가봅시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오, 좋아. 오, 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. 정말 천만다행으로 요 녀석 큰일 날 뻔했네. 아유, 깜짝 놀랐네. 개구리 한 마리. 아이고, 개구리 한 마리가 예초하는 도중에 튀어나와 가지고요. 보통 예초기 돌리다 보면 아, 원치 않게 이제 요런 조그만한 녀석들 그냥 저 세상으로 보내버리기 일순데, 오늘은 천만 다행으로 요 녀석이 다치지 않고 잘 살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개구리야. 어이구, 가라 가라. 안 다쳤지? 괜찮지? 괜찮지? 아니, 그래 그래, 괜찮아. 어디까지 갔어? 이 자식 빠른데, 이 자식. 잠깐만 좀 출연 좀 해봐 임마. 야 임마. 음, 괜찮지? 자, 이렇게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요, 여기까지 이렇게 쫙 깎아오면서 중간에 저렇게 비닐도 있었습니다. 비닐이 예초날에 살짝 감기는 것 같더니 아, 바로 튕겨져 나와 버리고, 중간중간에 이제 살짝 살짝 걸리고, 이 풀들이 땅에 지면에 닿으면서 이제 예초날이 천천히 돌고 하면서 이제 풀이 살짝 엉키는 것 같지만 바로 그냥, 예, 회전수가 바로 또 높아지면서 바로 풀을 털어내죠. 어휴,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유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해봤는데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. 아, 저렴하고 아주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오, 요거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올해 이제 꼭 풀과의 전쟁에서 꼭 승리하시길 바라고 있고요. 음, 이제 풀이 억세진다 싶을 때는 이런 거 하나 장만해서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이제 남은 예초 작업 쭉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네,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